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지금 일요일 아직 오전인데, 음, 저는 어제 그 집에 와서 사전투표를 했습니다. 주중에는 이제 강릉 주문진 쪽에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전투표를 했는데요. 어, 생각보다 사전투표소에 사람들이 줄을 서고, 제가 오후에 갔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고 투표를 하시더라고요. 젊은 사람들도 많고. 그래서 저는 이게 참 무슨 일인가, 그 언론에서 보도된 것도 보니까 사전투표율이 굉장히 높게 나타났습니다. 뭐 제일 높은 투표를 보인 것은 그 전라도 쪽인데, 전라도 쪽은 집권 여당인 그 문재인 정권을 지지하는 사람이 뭐 구십구 퍼센트 정도 되겠죠. 그 상당히 그 역, 친여권인 국민들은 그 결집을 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특이한 게 뭐 문재인 대통령도 보통 그 대통령이나 이런 분들 선거할 때 보면 선거 당일날 하는 게 일반적인데, 문재인 대통령도 사전투표를 하더라고요. 이게 어떤 시그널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좀 어제 사전투표를 하면서 느끼는 게, 아, 저쪽 그 문재인 정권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결집을 하고 있구나, 어, 라는 그 두려움을 어, 느꼈습니다.
연일 언론에서는 이 문재인 정권의 그 실정에도 불구하고 코로나 대응을 잘한다. 그 다음에 야권 미래통합당을 비판하는 그런 그 논조로 방송을 해대고 있습니다. 정말 그 선거를 앞두고 치열하게 모든 걸 동원해서 지금 선거에 임하는 걸 보면서, 아, 우리 국민들이 정말 깨어나지 않으면 이번에도 민주당의 어, 과반 이상을 어, 표를 던지고 이 나라가 끝없는 수렁으로 빠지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유시민 씨는 그 알릴레오인가요? 거기서 백팔십 석 이상을 자신한다 라고 했습니다. 백팔십 석 정도면은 뭐 한 이십 명 더해서 헌법도 막 뜯어 고칠 수 있죠. 이십 명 구하기 뭐 쉽겠죠. 그 미래통합당의 그 이념적으로 모호한 분들 다 끌어다가 합치면 이백 명 넘죠. 개헌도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 이게 상당히 무서운 일인데 우리 국민들이 자각을 하시는 건지 참 걱정이 앞섭니다. 그 다음에 그 유튜브에서 보니까 용인 쪽에서 보니까 사전투표한 투표용지를 그 우체국으로 이송하는, 그러니까 관외에서 투표한 분들 이제 우체국으로 이송하는 거 보니까 보통 투표함에 봉인을 하고 이송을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개방된 상태로 우체국에 넘기는 모습을 보고 참 이게 문제가 있다. 어떻게 이렇게 선거 관리를 하는지. 선거라는 게 공명정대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투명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의 선거 관리는 진짜 문제가 있다. 뭐 야당이 지든 이기든 어쨌든 나중에 이런 게 불씨가 될 수 있는데 이렇게 관리를 하느냐. 참, 이 나라의 시스템이 이것밖에 안 되는지 <coughs> 한심할 노릇입니다.
지금 뭐 종편이고 그 다음에 보수 언론마저도 목소리를 제대로 내고 있질 못합니다. 뭐 라임 사태라든지 신라젠 사태, 뭐 청주 게이트, 지방선거 개입, 그 다음에 뭐 사모펀드 이런 것들, 금융사기들, 그 다음에 경제가 이렇게 망가지고 있는데 끝없는 수렁으로 가고 있는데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언론마저도 이렇게 진실을 얘기, 보도하지 않고 있는 마당에 국민들의 눈과 귀 다 막혀 있죠. 우리 애국 국민들은 깨어서 반드시 이 정권을 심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더 나아가 어, 권력을 되찾아야만 이 나라, 나라가 바로 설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참 착잡한 그 주말을 저는 보내고 있습니다. 이거 뭐 제가 혼자 뭐 이렇게 그 걱정하고 한다고 될 일도 아니지만 저와 같이 그 나라를 걱정하고 그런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그래서 어, 우리 나라를 걱정하시는 우리 애국 국민들 여러분들이 그 정말 주변에 음, 지인들 잘 설득을 하시고 독려를 해서 정말 우리 그 우파, 우파 여러분들의 그 단합된 힘을 보여줘야 할 때가 아, 아닌가 아, 싶습니다. 조용히 우리 그 애국 시민 국민들의 민심을 투표장에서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가족이나 그 다음에 직장 동료들 왜 이 정권을 심판해야 되는지 알리고 독려를 했습니다. 물론 그 중에서는 뭐 자기 생각이 있어서 뭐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어쨌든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을 다하는 게 국민된 우리의 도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 선거가 끝나고 만약에 유시민이 말한 것처럼 백팔십 석 이상이 민주당이 갖고 간다면 아마도 뭐 윤석열을 먼저 끌어내리겠죠. 자기네들의 비리를 캐는 집권 여당의 비, 수많은 비리를 지금 캐고 있는 윤석열을 가만둘 리가 없죠. 그 다음에 공수처 이제 활동을 해서 이 정권을 비호하고, 그 다음에 비리들을 덮고, 그 다음에 바른말 하는 그런 사람들과 이 정권의 적대적인 사람들을 잡아들이겠죠. 그 다음에는 이제 항구적인 집권을 위해서 더욱더 그 체계, 체제를 공고히, 공고히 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되면 정말 이 나라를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진정이 언제 될지 모르, 모르겠지만 된다면 아마도 세계 질서는 재편이 될 것입니다. 미국과 서방 자유민주주의 국가와 함께 궤를 같이 하느냐, 아니면 북한과 중국과 소련, 아, 러시아와 아, 공산주의 세력들과 함께 하느냐, 지금 선택의 기로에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중국이, 아, 문재인의 그동안의 그 어떤 스탠스를 봐서는 틀림없이 중국과 북한과 러시아와 함께 할 것입니다. 그들 세력이 학교 다닐 때부터 저도 뭐 많이 봐왔지만 반미를 외치던 사람들이고, 아마 그쪽으로 괴를 하고 자기들은 또 거기서 또 새로운 부를 또 차지하겠죠. 기득권 세력을 엎어버리고 자기들이 이제 주류가 뭐, 뭐 벌써 주류가 됐지만 많은 또 축제를 아마 그 과정에서도 할 것입니다. 누릴 건 누리고 주인은 주인대로 갖고 나라는 망치고 그자들에게 이 나라의 미래를 맡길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러한 사실들을 뭐 잘들 아시겠지만 나 자신부터 확실하게 그 마음을 잡고 우리 가족들이나 지인들이나 이 사실을 정말 널리 알려주시고 독려해 주시고 선거에서 이 심판, 이 정권을 심판할 수 있도록 우리 같이 다 힘을 모아야 할 때라 생각합니다. 아, 뭐 봄이 왔는데 봄이 온 것 같지 않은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 뭐 춘래 불사춘이라는 말이 있죠. 기온은 따뜻하고 봄이 왔는데 마음은 춥, 춥습니다. 언제쯤 이런 봄, 봄을 만끽할 수 있는 날이 올지 참 불안한 미래가 정말 두렵기만 합니다. 우리 서민들의 삶은 도탄에 빠져 있고 저들은 자기들의 이익과 영구 집권만을 생각하는 집단입니다. 정말 들어서면 안 될 그 무리들이 정권을 잡고 이렇게 나라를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지금 이 코로나 국면, 그 다음에 경제 대공황의 초입에 이제 왔는데 나라 재정은 파탄 직전이죠. 자, 여러분, 어쨌든 뭐 주말입니다. 그 주말에 작은 여유를 가지시고 가족들과 단란한 그 주말을 보내시길 바라고, 돌아오는 이번 주는 수요일날 총선에 한 분도 빠짐없이 투표에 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그 부모님들한테, 부모님이 너무 연로하셔서 사실 저희 어머님도 투표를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투표를 하실 수 없는 상황이 될 것 같아서 참 마음이 아픕니다. 뭐 상황을 봐가면서 수요일날 집에 와서 부모님을 제가 차로 모시고 투표소로 가야 될 상황이 될 수도 있는데, 시간이 난다면 그렇게 저는 하려고 합니다. 저희 어머니도 그 뭐 정신이 온전치를 못하시고 몸이 쇠약하셔서 판단력이 흐르지, 흐리지만 본인의 주권을 그 한 표를 행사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뭐 누구를 찍어라 라고 생, 그 말씀을 안 드리지만 상황은 말씀을 드립니다. 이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고 지금 누굴 찍어야지 이 나라가 바로 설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laughs> 근데 그 치매란 게 참 무서운 게 말씀을 드려도 조금 있으면 또 까먹어요. 참 슬픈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다행히 아버지는 의식, 뭐 정신은 그래도 온전하셔서 거동이 좀 불편하시지만 투표소가 뭐 마침 저희 집 바로 옆에 초등학교에 있어서 <clears throat> 하실 수 있는데, 어머니는 이제 거동이 불편하시니까 제가 도와드리지 않으면 사실 투표하시기 힘들거든요. 수요일 상황을 봐가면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빗방울이 조금씩 떨어지네요. 비가 온다고 그랬나 오늘? 음. 어쨌든 우리 나라를 사랑하시고 대한민국을 사랑하시고 이 나라를 정말 지켜야 되고 반석 위에 올려야겠다고 생각하는 우리 애국 국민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이 아무것도 아닌 제가 호소드립니다. 반드시 이 문재인 정권 심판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대선에서 우리가 정권을 가져와야 와야지만 그나마 우리에게 작은 희망이 있습니다. 물론 지금 야당이 잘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제 목소리를 내질 않고 있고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그 중에서도 어떤 공천 과정에서 정말 그 뭐라고 해야 됩니까? 이념적으로 좀 모호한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 있죠. 언젠간 그들도 제가 보기에는 정리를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지금 여태까지 우리가 이렇게 그 돌이켜보면 너무 애국 우파 분들이 너무 그 저쪽, 저쪽 좌파들에 대해서, 좌파도 아니죠. 실질적으로 서구에서 말하는 좌파는 저런 좌파가 아닌데 종북 세력, 친중 세력에 대해서 너무 관용적인 태도를 보여왔고, 뭐 광주 사태나 뭐 세월호, 광우병 이런 거 보면 그 역사를 완전히 뒤집어 버리잖아요. 광주도 광주 사태고 그게 어디 민주화 운동입니까? 탱크를 앞세우고 총칼을 들고 자동화기로 무장을 한 이런 세력을 어떻게 민주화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물론 민주화를 원했던 분들이 있겠죠. 그건 저는 부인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불순 세력들이 분명히 있겠죠. 어? 탄약고를 탈취하고 경찰관을 버스로 쳐 죽이고 군인들을 향해서 총을 쏘고, 그건 내전이죠, 내전. 그죠? 민주화운동? 저는 절대 인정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김영삼 정부 이후로 광주 사태가 광주 운동, 광주 민주화 운동으로 둔갑해 버렸습니다. 유공자를 까라는 목소리에 절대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밝히면 문제가 되기 때문입니다. 밝히면. 그 속에 그 광주 사태 피해자가 아닌 분들도 많이 있을 거라 저는 의심, 의심합니다. 그 다음에 광우병 사태 어땠습니까? 이명박 정부 들어서자마자 광우병 사태로 막 흔들어 버리지, 버렸죠. 정권을. 누가 했습니까? 민노총을 위시한 지금의 민주당 세력들이, 그 다음에 종북 세력들이 계속 흔들려댔습니다. 광우병 결, 결국 결론이 어떻게 났습니까? 지금 미국 쇠고기 안 먹나요? 우리가 먹는 라면, 그 다음에 식당 가서 먹는 갈비탕, 그거 다 미국산 쇠고기입니다. 지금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그거 먹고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저들이 그렇습니다. 거기에 놀아나서 뭐 유모차 부대 애들 데리고 와서 정권을, 정권을 향해 물러나라고, 어? 반미를 외치고 그렇게 놀아나는 겁니다. 이 그 공산당, 우리 어릴 때, 저희 어릴 때 이제 반공교육을 받았는데, 공산당의 그 수법이 그거잖아요. 선동, 어? 선동. 그러니까 요즘 삼, 사십 대들은 그런 교육을 받지 못해서 교묘하게, 어, 감성을 자극하는 그런 퍼포먼스나 선동 문구, 눈물, 이런 것에 마음을 빼앗깁니다. 그 다음에 그 저들이 계속 주장하는 이 정권에 대한 그 혐오와 모략, 중상, 여기에 결국 넘어가서 뿌리 깊게 전교조의 또 교육, 뿌리 깊게 박혀서 지금 이런 나라가 됐습니다. 요즘 우리 직원들도 얘기를 해보면 그런 의식에 젖어 있어요. 그죠? 우리 아이들부터 이렇게 젖어 있더라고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저희 애 말하는 거 보고. 선생님들이 그렇게 가리, 가르치니까, 교과서가 그렇게 돼 있으니까 참 안타까운 그런 지경에 됐는데, 이렇게 된 거는 우리 국민들이 제대로, 제대로 된 역사의식과 그런 거를 교육을 어느 순간부터 이제 받지 못하는 거죠. 못했던 거죠. 음, 조금씩 우리 생활에 그, 저들 종북 세력들이 뿌리 깊게 침투해 있고, 이런 것들을 바로 잡으려면 많은 시간이 이제 또 필요할 것 같습니다. 거기에 우리 우파 세력과 나라를 사랑하시는 우리 애국, 애국 국민들이 똘똘 뭉, 저들보다 더 똘똘 뭉치지 않으면 정말 이 나라 희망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주말 오후도 편히 쉬시고, 그 다음에 작은 즐거움을 통해서 또 힐링을 하시고, 돌아오는 수요일 날은 여러분들의 단합된 힘을 반드시 보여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음, 제가 여기 야외에 나와 있는데 차 안에서 어, 답답한 마음에 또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자, 우리 소리 없는 우파들의 그 큰 단합된 힘을 반드시 수요일날 보여줍시다. 화이팅! 감사합니다.